우리가 주식시장에 할 때 이쪽 다리에도 걸치고 저쪽 다리에도 걸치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어떤 식으로 교집합을 만들어 갈까, 이런 것들도 주말 동안에 열심히 생각을 해봐야 돼요. 내 계좌를 다시 한번 쳐다보고 여기에서 교집합으로 남아있는 건 빼놓고 나머지는 다 정리하는 것도 답이 될 수도 있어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제시한 종목이 올라온 것도 있지만 내린 것도 있거든요. 그러면은 올라온 것을 어떻게 지금 매매를 할 건가, 이게 지금 올라왔다라고 해서 더 갈 건가, 아니면 이게 마지막인가, 이거 생각을 해야 되는 거고, 안 움직인 거는 이게 진짜 빠질 거야? 나한테 기대감을 진짜 안 주는 거야? 그거 그러면 잘못 산 거네. 손절가가 얼마지? 손절가에 안 왔어? 그래도 팔아야지. 손절가에 왔어? 아, 그러면 반등했을 때 팔까? 이것도 좀 생각을 해놔야 되거든요. 그리고 현금을 어느 정도 갖고 있어야 될지, 이런 것들도 정말 차분하게 깊게 생각을 해서 6월달 시장 조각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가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저는 방송을 하는 입장이잖아요. 방송하는 상태에서 여기 계시는 구독자님들 그리고 와우넷 시청자님들한테 어떤 것을 이렇게 찝어드릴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는 거죠. 그 찝어드리는 여건을 밸류업에서 찾아보고 싶다라는 거예요. 그 전에는 HBM에서 찾았잖아. SK하이닉스 얼마나 올라왔어요. 근데 SK하이닉스조차도 지금 물렸어요. 대표님 물렸어요. 이거 물렸어. 이거 어떡하지? 너무 늦게 들어갔나요? 아니 그걸 거기서 사면 어떡하냐고. 삼성전자 이거 물렸시요. 물렸시요. 이거 어떻게 지금 이거 안 간대 지금. 삼성전자 가요? 반도체 해라고 그래가지고 했는데 대표님 방송에 나가가지고 삼성전자 괜찮다며 그래서 샀는데 왜 이렇게 빠져 이거. 이 거기서 미치는 거지. 한량님 계십니까? 한량님 3년 동안 삼성전자 모았다고 그러셨는데 지금 이거 막 이렇게 삼성전자 빠져가지고 굉장히 안 좋아요 기분? 아니지. 3년 동안 모아왔던 이 부분을 생각을 하니까 야 이거 뭐 지금 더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생각이 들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럼 막 올라온 그런 상황 3년 동안 삼성전자를 쳐다봤다면 가격적 부분에서 그냥 눈에 이렇게 눈 감고 이렇게 보면은 이게 가격이 보일 거 아니야. 거기서 일부 팔고 밑에서 살 수도 있는 거고 이렇게 해왔을 거잖아. 그치요? 그러니까 와 이거 봐봐 한량님 더 사려고 타이밍 기다리고 있어요. 이렇게 이게 맞는 거예요 이게. 그러면 삼성전자가 진짜 안 가는 거냐 이게. 정말 value up에 대해서 뭐 아닌 거냐, 정말 교집합에 있는 그런 상황인 거냐, 이런 것들을 봐야지. 우리 구독자님들 진짜 5월달에 진짜 힘들었어요. 5월달에는 주식을 팔고 떠나라 이렇게 얘기했던 거잖아. 이젠 떠났으니까 6월달이면 데리고 돌아와야지. 5월달에 떠나지 않았으면 떠나지 않았을 때의 상태 복귀, 어떻게 움직였는지 복귀를 해서 기록을 해놔야지. 그래야 내년도 5월달에 생각을 할 거 아니에요. 올해만 5월달이 있는 게 아니잖아. 작년도에만 5월달이 있었던 거 아니지? 내년도에도 5월달이 있을 거잖아. 그게 우리가 할 일이지.
그쵸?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에 딱 올려주셔서 제가 그 얘기를 좀 드리는데요. 어쨌든 value up 이 부분도 좀 봤으면 좋겠고요. 이 정말 교집합에 있는지 삼성전자 엄청 내렸네. 그죠? 이거 엄청 내렸잖아요. 근데 그 생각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점을 찍어 놓을 테니까 아마 한번 봐보세요. 요게 이제 황금 라인이거든요. 황금 라인. 여기잖아요. 여기. 점을 찍어 놓을 테니까 여기. 그리고 여기잖아. 사라고 했을 때가 여기였고, 지금 요 안에서 들어온 거잖아. 그리고 여기도 지금 황금 라인에 접해 있고, 여기도 황금 라인에 접해 있고, 요것도 지금 황금 라인에 접해 있는 거야. 여기도 지금 황금 라인에 접해 있는 부분이 맞죠? 쌍바닥도 있잖아요. 이렇게 쌍바닥. 그죠? 이 쌍바닥. 가격적 부분이 들어왔다가 반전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 거고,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돼요. 진짜로. 이게 이제 삼성전자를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삼성전자 이렇게 내린 것 같지만 이거 내린 거 아닙니다라고 얘기했었어요. 그때 요 박스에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했었던 거지. 박스에서 돌파할 때 그 이 부분을 봐야 되는 게 맞다라고 저는 얘기를 했었던 그런 상황이었었고, 가격적 부분에서 이 황금 라인, 황금 라인. 요 황금 라인을 한번 잘 한번 봐보세요. 황금 라인을 보면 가격 부분에서 제일 유리하게 작용을 했었던 부분이 나타나는 거예요. 여기에서는 요게 이제 황금 라인이잖아요. 자, 이제는 선분을 연결 한번 해봅시다. 연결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여기서부터 황금 라인, 여기서부터 쭉 올라오는 부분에서 여기서 사면 맞는 거죠. 지금 손실 났다라는 거는 뭐냐면 여기서 샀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여기. 누가 여기서 사면 어떻게 해요? 여기서. 여기도 마찬가지지. 여기도 마찬가지일 거고. 요 안에서 움직인 거잖아. 그러면 결국은 어디에서 매매를 하는 게 제일 좋은가요? 이 황금 라인. 됐죠? 자, 이제 제가 다시 한번 우리 구독자님들 제시를 한번 해봅니다. 주식 가격의 출발점은 황금 라인에서 잡으세요. 바닥에서 잡아서 끝까지 고점까지 추적을 해서 수익이 나면 더 수익이 커요. 저도 알아요. 저도 안다고. 그렇잖아요. 맨 바닥에 사가지고 꼭대기에 딱 팔면은 얼마나 큰 수익이야. 그쵸? 중간에 사는 것보다도 더 큰 수익이 나는 거잖아. 근데 그게 바닥인지 아니야 이게지. 바닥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 없다라는 거야. 더 떨어지면은 지금 떨어져 있는 게 바닥이야. 고가로 팔았다라고 한다면 더 올라가면은 지금 판 게가 고가가 아니지. 더 올라갔을 때가 고가니까. 그러니까 내리는 것도 오르는 것도 바닥과 고가에 대한 부분을 설정하기가 힘들다는 거예요. 그러면 삼성전자의 valuation, 즉 삼성전자의 가치가 얼마 정도까지 갈 건가라는 것을 생각을 해야 목표가가 나오는 거고, 사는 거는 현재의 가격이 valuation에 얼마만큼 밑에 있느냐, 그래서 낙폭이 과도됐다 라고 했을 때 살 수는 있겠지만, 이게 중요한 거예요. 예, 살 수는 있겠지만 더 내릴 수도 있는 거죠. 더 올라올 수 있지만 나는 그 valuation에 목표가가 있는 거야. 더 올라가더라도 나는 목표가에 팔았어. 그쵸? 삼성전자가 10만 전자가 됐어. 그래서 나는 목표가에 팔았어. 11만 원이 됐어. 그러면은 고점은 아니잖아. 그렇지만 나한테는 목표가잖아. 그쵸? 이 목표가라는 게 교집합으로 들어온 거야. 이제 이해가 되나요? 목표가? 잘 봐보세요, 진짜. 목표가가 교집합에 들어온 거야. 그 안에 들어왔잖아. 꼭대기도 아니고. 요거 이해가 되나요? 요거 이해가 돼. 요거 이해가 되면 1번 한번 눌러주시고. 교집합이라는 게 들어온 거야. 꼭대기는 아니지만 목표가가 꼭대기일 수도 있잖아.
목표가를 내가 정했는데 더 올라가면은 아쉽다라고 얘기하지만 나는 목표가. 그래서 목표가에서 팔았어. 나는 수익을 챙겼잖아. 그게 교집합 안에 있는 거잖아. 그게 욕심이 없는 거예요. 나머지는 욕심일 수 있는 거지. 나는 목표가를 여기다 뒀는데 더 올라갈 수도 있는 거지만 내릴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이게 교집합이지. 근데 내 목표가가 이 안에 안 들어왔어. 더 높아. 이렇게 더 높아. 그러면은 이거는 견뎌내야 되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정말 견뎌낼 수 있는지 이거는 그때 가서 생각을 하자는 거고, 지금은 그러면 매수 타이밍에 매수가 있잖아. 매수가. 이 타이밍에서도 교집합이 들어와야 되잖아. 저가에만 살려고 하지 마시고, 이 맨 마지막에 이 저가에 샀는데 여기서 샀는데 더 내려봐. 그럼 이게 저가가 아니지. 여기가 저가지. 그래서 이게 저가인 줄 알고 샀는데 더 내려봐. 그럼 이게 저가지. 확인이 안 된다는 거야. 저점이 확인이 안 된다는 거야. 근데 저점이 확인된 게 있어. 저점은 어떻게 해서 확인인데요? 여기가 내려서 내려서 이게 더 내리지 않고 반전을 했는데 아직까지는 저점인지 아닌지 모르는 거지. 이게 더 내릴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럼 이게 저점이 아닐 테고. 근데 얘가 요까지 내려다가 올라왔어. 그러면 이게 저점이 된 거지. 이전보다 얘가 낮으니까. 그러면 지금은 이거보다 높은 상태니까 얘가 저점이지. 저점이 확인된 거잖아. 저점이 확인되면서 추세가 형성되는 거지. 이 추세가 형성되어 있는 부분에서 매수 타이밍을 잡는다라고 한다면 그 타이밍을 어디에 두겠냐, 어떤 교집합에 두겠냐 라는 거예요. 그 교집합에 대한 부분을 출발점이라고 얘기했잖아요. 타이밍에 대한 출발점. 이 출발점을 어디도 뒀으면 좋겠어? 황금 라인. 황금 라인에 뒀으면 좋겠는 거야.